아, 어디 가지?
아까 못 간 데로, 아까 못 간 데 그냥 갈까, 여기?
아, 나 짝꿍 가고 싶어. 짝꿍 마렵다.
맞아요.
아,
되냐.
힘내봐, 고수들아.
온다. 나 짝꿍 얘랑 싸워야 될 것 같아.
킹메스 원래 딱딱해.
얘 1층, 나 옥상.
이기지?
창고 대충 먹고 가야겠다. 백업.
오, 뭐야.
짝꿍 이 친구 아주 존버 중. 1층. 내가 핑 찍어줄게.
아, 내가
1층 어디냐면 여기. 이쪽 방향. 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
2층인데? 2층인 것 같은데?
1층.
2층 있어? 이거 붙은 애 조심.
아유, 다행이다. 얘 1층에, 얘도 독한 애야. 1층에 소리 안 내. 조용하게 있더라고. 내가 위에서 소리 안 내고 있으니까.
두 개, 저기.
얘도 쫄아가지고 소리 안 내고 있으니까. 여기 가서 자리 잡자. 로족다리랑 야스다리 지키고 있으면은 거짓말 안 하고 세 팀씩 올 것 같아. 사람 있다. 거기 있다
쏴봐.
다리 위에.
있다 있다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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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야, 위에 버기 세웠다.
위에 있어? 네.
쏴줄게.
바로 앞에 있다.
네.
1번.
격자에서 쏜다. 내 뒤에 두 팀.
확인. 몸 두 대.
뛴데 잡았어?
아니, 여기 아직 하나 있어.
위에는 안 잡았어.
아, 위치 확인.
뛴대. 기절, 형님, 거기 기절.
아, 나이스.
형님, 이거 기역자랑 여기 능선 먹혔어요. 3번.
하나 엎드렸다.
누웠다.
190 지렁이.
기절, UAZ 기절.
190 지렁이 필.
아, 나
하나 더 있구나, 그 뒤에.
뒤에 있는 애 쬐고 있어. 그 뛰던 거 능선에서 기절.
오케이.
받아줄 수 있나?
뭘? 그냥 너 그냥 뛰어오면 돼 이제.
돌받아. 그냥 와. 이제.
그냥 오면 돼.
잡을 줄 알았지.
잡았어, 잡았어.
오늘님 hi, 오늘님 안녕.
어, 나이스.
하나 더 올라간다.
소음기 치크 패드.
하나 더 올라간다. 185.
그 뭐야? 양용이, 양용이, 양용이. 이쯤.
내 쪽으로 갈게.
가는 중.
스나타워 쪽, 스나타워 쪽.
네, 차 타고 움직인다, 기역자 애들.
확인. 넘어오겠다, 이거.
아, 쟤 다른 팀 또 붙었다. 저기에. 한 팀 또 붙었다. 그냥 빠질게.
방향이 쭉 간다.
아, 나 이거 빠지지 말아야겠다.
아, 거기 보자, 민별아.
여기 가야 될 것 같아. 여기. 아까 그 능선에 한 팀 더 붙었거든요. 1번에. 차 탄 애들은 갔는데, 1번 애들.
불난다.
양용이 존나 때려놨어 내가.
하나 내렸고.
올라갈 수 있어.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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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오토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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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바이. 아,
에헤이.
아, 밑으로 내려갔다.
그때 없나?
올라와. 여기 여기.
와, 여기 시체 있네?
들어온다.
개, 거지네.
불꽃에서 쏜다. 따개비.
올라갈게. 그래, 안녕.
아, 여기서 쏘는 거야. 여기 여기. 핑 쳐줄게. 2번 핑 쪽. 여기 여기.
퍼스팅이랑 다 지워졌어. 퀵마커 좀 설정할게요.
2번 핑 박아서 잡을까? 쟤네 그렇게 똑똑한 애들 아닌 것 같은데.
오케이.
상관없어요.
가자 그러면.
아시죠?
아이고, 그래.
여기 가까운 판자는 없고 바로 한 칸 뒤에 판자에 사람 있어.
환자 보인다. 쪽 작은 창문.
그절. 먼 판자.
민들아, 아이, 아이.
아, 뭐야.
아, 뭐야. 왜 이렇게 멀리 내려지냐? 멀리 내려졌어, 캐릭터. 먹을 거 있지?
어,
한 대 맞춰놨어. 도망가던 애. 거기 판자 빠졌어.
수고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기절. 먼 판자 2명 기절이야.
얘 집안에 판자, 집안에.
오케이, 잠깐만 기다려. 나 지금 5초만 5초만. 나이스 나이스.
밖에 거 하나 기절.
저기 그럼
안에
이 위에 라스트
2명
하나 더 있어.
같은데?
남았어.
어, 안에 하나 더 있어.
아, 확인.
천천히. 컷, 컷, 컷.
<laughs> 아니 지금 스르르 약간 개무졌는데? 자리 개좋고. 아, 여기 집에 3명 있었는데 여기 포탑을 내가 먼저 뜯어 패고 걔를 살리러 가는 애를 내가 또 땄어.
그래서 쪽 엄청 싸운다.
정말.
보인다.
좀 없네? 죄다 7탑이야.
경찰서 옥상? 0.500 놓고 쏘면 맞아. 한 대.
딴 데 볼게. 우리 왔던
차 위에 언덕 325 따개비.
확인.
325. 셋. 하나, 하나 더 기절. 하나 남았어.
3명 이상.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안 난다, 딴 데 쪽도.
뭐야, 어디서 쏘는데? 이게 뭐냐? 뭐 저렇게 쏘냐?
아니야, 여기 붙지마, 붙지마. 아니, 안돼, 안돼, 안돼. 바꿔, 바꿔, 바꿔. 아, 야스 쪽에서 각 나와.
와, 저거 하나 필. 한 팀 더 붙었어.
고기 더블 킬 됐는데? 우리 킬 다 뺏겼어.
싸움으로 붙는다. 아까 그 기절시켰던 놈.
아, 스나타워네. 스나타워 기절. 스나타워 박는다, 나. 차 타고 따라와줘. 여기 앞에 집에도 있다, 여기, 여기.
믿어놨고 같이 타야 돼. 민별이 이거 타. 민별아, 나 타. 집에 있대. 형님 조심. 나 말 앞에. 말 앞에.
밀어, 밀어, 밀어. 밀었어.
수류탄 깔았어요. 수류탄 깔았어요. 형님, 수류탄, 형님, 수류탄. 널 형님, 수류탄. 조심.
와, 꿀집에서 쏜다.
맞는 듯? 위에 내려올 거야. 에이씨, 뭐야, 저.
여기 끝.
위에 따개비 내려와요. BMDR 우리한테 와요. 오파트 꿀집.
여기 송전탑에 에땁. 에땁 기절.
나이스.
뭐야, 얘는. 아이씨.
뭐 따개비 애들 안 내려오냐? 내려올 때 됐는데.
궁금해서 못 참겠다. 올라가 봐야겠다. 이쪽 바위. 핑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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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내려오셔야 될 듯.
별이 쪽 봐줄게.
어, 존나 많아. 나 총소리 유발했거든? 위치 파악 다 했지?
별이 쪽
별이 쪽 얘들 다 붙나
뭐야?
봐야 돼요, 형님.
보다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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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우리 집 들어왔어.
붙었다.
도는 것 같아.
바깥에도 있다.
이네 안에 술탄 갔어.
오케이, 안에 하나 들어갔어.
하나 더 있어, 안에 하나 더. 나 피 먹어야 돼.
가, 가, 가.
나이스.
바사, 바사, 바사.
아, 나 마이크 꺼져 있었나. 아, 스브레. NE
어, 저 돌 핑 찍은.
아, 확인, 확인.
방향 보이지? 이네. 어, 거기. 이게 또 이렇게 3기절.
뭐야?
딱 3기절.
야, 이거 추박까지 먹자, 이드나.
어, 아니.
추박까지 먹자.
나랑 싸움을 거는데 되겠어?
야, 추박 그냥 먹어, 그냥 먹어.
양용이 타고 다녀.
뛴다.
이거 조심.
또 기절.
형님, 거기 저희 못 봐요?
뭐야, 쟤 4기절, 5기절이야.
일단 클리어인 것 같은데?
그런가 보다. 나이스.
여기 그리고 여기 꿀집에 있어. 나 나간다.
일단 자리 먹어놨어요.
오케이.
내 건물에 사람.
형 위에, 형 머리 위에.
옥상이야?
어, 뭐야, 와. 양베란다 집.
여기 뚫자. 들어와봐. Go! Go! Go!
네.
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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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으로 2층 방! 2층 방! 들어가.
아, 폭 맞았어.
클.
옥상 갔나
방클.
씨발 나 폭.
보다.
힐 태워.
옥상에 있다.
나 힐링 한 번만.
이들아 올라간다.
오케이.
수류탄 하나 더 까고 갈게요.
배워.
옥상에다가. 수류탄 하나 더 깔게요.
아 오케이 그래. 오케이 오케이. 까고 까면 들어간다.
오케이, 오케이. 까면 돼.
오른쪽 사운드 그리고. 아, 여기 형님, 여기 있어요.
옥상 컷, 옥상 컷.
한 번에 두 명.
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.
반대쪽 옥상 기절. 하나 더.
어?
그냥 버리고 해.
네.
하나 기절.
나이스. 사운드.
나 수류탄 바로 한 번 더 깔게.
살짝 들린다, 뒤에. 바닥에 있다.
보는 것 좀 봐줘, 이드나.
바닥 사운드였어.
끝인데?
어디?
저 담벼락 끝에 있을 것 같은데, 잠깐만.
앞쪽에 사운드 나는데?
왼쪽. 왼쪽, 텔령 뒤에.
아 됐다.
나이스!
나이스. 드디어 치킨이라니.
힘들어. 여기 송전탑에 에땁. 에땁 기절.
나이스. 아,
애니 방향 보이지, 이네.
어, 저 돌 핑 찍은.
확인, 확인.
거기. 이게 또 이렇게 3기절.
뭐야?
딱 3기절.
야, 이거 초밥까지 먹자, 이드나.
어, 아니 나랑 싸움을 거는데 되겠어?
초밥까지 먹자. 야, 초밥 그냥 먹어, 그냥 먹어.
양용이 타고 다녀.
뛴다.
이거 조심.
또 기절.
아니, 거기 저희 못 봐요.
뭐야, 쟤 4기절, 5기절이야.
일단 클린 것 같은데?
그런가 보다.